보이시죠? 입질입니다. 입질입니다. 아, 비 온다. 갑시다. 비가 오질나게 오긴 한다. 핸드폰 다 베리면 다 고장나는데, 와. 어. <laughs> 일단, 아, 일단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왔고, 낚시를 하고 계신지 한번 봅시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낚시를 하고 계시구나. 아, 낚시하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자, 여기서 낚시할 수 있나요?
낚시하는 건 아무 소리 안 해요.
아, 예.
근데 이제 차가 그
비옷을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옷을 입고 움직이도록 합시다. <laughs> 수녀님이. 근데 여기 또 차 빼고 또 계산하고 또 나가려면 힘드니까 여러분들 그냥 걸어갑시다. 갔어요. 아, 안녕하세요. 자, 미끼 좀 살라고 하는데 여기 뭐뭐 나와요?
이게 코다리 도리미에요.
오케이, 해봅시다 일단. 아, 일단 왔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 어차피 같이 정했지 않습니까? 어, 민심이 민심이 낚시였어요. 어, 민심이 낚시였으니까 그렇게 합시다. 어. 그러면 <laughs> 수트 입고 작살 들고 들어갑시다. 오케이. 좋은 말이긴 한데. 어, 어 민심 투, 민심 투표. 그 나 죽잖아. 나 죽으면 더 이상 방송 못 하잖아. <laughs> 아니, 아니 작살 들고 들어가면 괜찮은데 나 죽으면 그 방송을 못 하잖아. 오케이?
일단 라인 바꿨어요. 라인 바꿔가지고 새 걸로 라인 바꿨기 때문에 지난번에 그 너 하했잖아요. 오래 가가지고. 근데 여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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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는 것 같은데 다 바로 앞에 여기 다리 있어가지고 네, 멀리 치진 않는 것 같아요. 오늘 이왕 온 거, 이왕 온 거 한번 해봅시다. 어, 이왕 왔으니까. 저는 오늘 그, 저는 무슨 생각이었냐면, 저 코인 노래방을 가든지 아니면 저 그냥 카페나 좀 가서 소통이나 하든지 할라 했었는데, 민심이 낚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아, 유튜브 친구들, 유하, 여기는 여러분들, 어, 송도, 어, 남항대교 쪽에서 낚시하러 왔습니다. 어, 비 오는 날 무슨 낚시냐 하겠지만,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대물이 잡힐 확률이 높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제가 어, 낚시하러 왔습니다. 좋은 조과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잡힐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처음이라서 한번 어, 던져보고 어떠한 고기의 종류들이 나오는지 여러분들하고 생활 낚시 오늘도 한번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비 엄청 많이 와요. 비 엄청 많이 와. 와. 다리 밑에, 그 한 대는 저 바깥에 놓고 한 대 요 바로 밑에 칠게요. 어, 여기 저기 다리 쪽에 저쪽까지 던져볼게요. 여기 저기 앞. 어. 와, 비 엄청 많이 온다. 화면에는 잘 안 보이지만 지금 그 폰에 물 지금 다 묻었거든요. 조금 더 뒤로 갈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안 보여도 너무 죄송한데 이거 너무 많이 베려가지고 보이지 않습니다. 이거, 이거 보이진 않아요. 어. 조금만 더 뒤로 갈게요. 와, 여기까지 들어왔네. 여기까지 바람이 불어가지고. 어, 비, 비 심하다. 와, 이, 다 베린다. 이거 여러분 좀, 좀 더 뒤로 갈게요. 죄송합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와, 죄송합니다. 와, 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잘 보이세요? 지금 빗물 때문에 안 보일 것 같은데? 여기 보이나? 어, 이게 채팅창이 또 안 보이지, 왜? 아, 이거 큰일 났다. 이, 저, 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터치가, 화면 터치가 안 돼. 잠시만요. 이 마른 수건 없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글자가 안 보여요. 그냥 이렇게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거 다시 방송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 뭐지? 어, 됐다, 됐다. 좀 줄어들어라. 아, 이거 안 되네. 아, 그냥 이렇게 있을게요, 여러분들. <laughs> 아, 몰라, 몰라. 아, 몰라. 아, 비 오는 날 힘들다, 힘들다. 아, 몰라, 이제. 최선을 다했어. 아, 차에 휴지 있는데, 휴지 들고 올걸. 지금 줌이 돼가지고 줌이 안 줄어들어요, 지금. 화면이 하도 물이 많이 묻어가지고. 와, 이게 지금 폰 막 같다. 와, 마음대로 뭐, 뭐 걸린다. 잠시만요.
물 들어가면 안 되는.
와, 뭐 막 같다. 막 같다. 잠시만요. 힘들긴 하네. 아, 진짜 난리다, 진짜 난리. 와, 비 오는 방송이 힘들긴 힘들구나. 바람은 엄청납니다. 아, 바람 엄청나고, 여러분들. 일단 원투 때 어, 지켜보시고 계시고 기다려봅시다. 이런 날은 먹방을 하시면, 하셨으면 좋을 텐데, 이제 그 제가 고민을 하자 했는데, 어, 낚시 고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 민심이 그때 당시에 민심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낚시하러 왔습니다. <laughs> 아, 진짜로. 어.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와, 큰일 났다 이거. 여러분들, 아, 비 오는 날에는 진짜 이렇게 이게 방수폰이 아니면 진짜 힘들어요. 왜요?
여러분 보이시죠? 입질입니다. 입질입니다. 나이스. 고등어 같은데? 고등어 했어. <laughs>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고등어 같아요, 고등어. 고등어 맞죠? 고등어 맞아요. 전갱인가? 전갱이, 전갱이. 전갱이 같아요, 전갱이. 전갱이 맞죠, 여러분들? 전갱이 같아요. 고등어가 아니고 전갱이 같아요. 전갱이, 오케이. 전갱이 한수. 전갱이 맞아요, 전갱이. 전갱이 한수. 전갱이 한수 했습니다. 아, 좋다. 예. 전갱이 빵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어, 전갱이 한수 했습니다. 전갱이 바로 방생할게요. 어. 전갱이 한수. 저것도, 저것도, 저것도 지금 입질 왔습니다, 여러분들. 저 입질 지금 입질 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잘 들리세요, 여러분들? 밑에 뭐 있길래 저 태풍치네. 아, 태, 진짜 진짜 바람 많이 붑니다. 비키, 비키니 아가씨요? 바람이 진짜 굉장히 많이 붑니다. 어, 엄청 심하고 지금 핸드폰에 지금 물이 다 묻었는데 이거 지금 닦을 수가 없어요. 제가 아까 닦았다가 방폭이 됐거든요. 그냥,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전갱이 한 수 있습니다. 전갱이 한 수. 되나? 잘 보이시나? 이 저기서 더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게 지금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핸드폰이 이제 거의 뭐 제대로 작동이 안 됩니다. 이거 마지막으로 던지고 지렁이도 그대로예요. 지렁이 그대로고. 아, 이거 어떡할까요, 여러분? 접을까요? 접읍시다. 어, 이 뭐 더 해봐야 지금 소용없을 것 같고. 몇 시간째죠? 지금 한 여섯 시간 정도 했나요? 고, 고기 잡으셨어요? 아, 못 잡으셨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저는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바람 진짜 심하죠? 어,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호섭이 머리가 됐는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그 우여곡절, 어, 우당탕탕 하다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좌충우돌 하다가 겨우겨우 낚시방 찾아가지고 낚시를 했는데 그래도 전갱이 한 수 했지 않습니까? 어, 나쁘진 않았어요. 오늘 춥고 바람 터지는데 엄청 고생 많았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놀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이 다음에.